할렐루야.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심령 가운데 참 좋으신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가득 흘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배 우리의 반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예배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었어요. 증인 예배 공동 증인 아, 증인 예배로부터 그렇죠? 증인 예배로부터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같이 예배에 관하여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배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드린다 이렇게 하지만 사실 우리 편에서의 입장에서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서비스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 지난주 말씀의 핵심이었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은혜보다 앞서지 않아야 한다. 은혜가 먼저다 라는 말씀을 우리 같이 나눴습니다. 증인이 되려면 만나야 되는데, 뭔가를 먼저 받아야 되는데, 봐야 되는데, 경험해야 되는데, 그렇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배 자리에서 우리가 만남을 가지게 되는데 그 하나님과의 만남, 그것이 예배로부터 시작된다. 여러분, 이 만남이라는 것을 가지고 오늘 예배, 우리의 반응이라는 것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 독일 남부지방의 아우스크, 아우스부르크라는 지역에 작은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 교회 입구에 이렇게 적혀 있다고 해요. 그 예배당 입구 정면에 당신이 누구 앞에 서 있는지 고민하십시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당신이 누구 앞에 서 있는지 반드시 고민하라. 예배당을 들어서면서, 예배당 입구에 들어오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보는 거죠. 당신이 지금 누구 앞에 서는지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지금 누구 앞에 서게 될 것인지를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 태호 형제가 오늘 그 등반식 했잖아요. 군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군대에서는 굉장히 그 의식이라고 하는 거, 예식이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도 군 생활할 때 이제 대, 대장님, 여단장님 뭐 이취임식이 있어가지고 그걸 제가 준비했던 경험이 있는데요. 오, 엄청 나더라고요. 그걸 같이 준비하는데 와, 너무 쉽지 않았고 그 서 있는 그 시간 동안에 하나의 착오도 없이 모두가 다 차렷한 자세로 그것을 이렇게 해 나가는 그런 의식 속에서 어, 분명하게 좀 뭔가 이렇게 그래도 힘들었지만 그 제식하는 그런 시간들이 힘들었지만 그래도 그런 시간들 속에서 아, 우리의 새로운 지휘관이 또 이렇게 다시 세워지고 이전 지휘관이 또 이렇게 다른 곳으로 영전하시는구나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을 배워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군대 이야기를 했는데 이 군대는 사실 솔직히 그분들 길어야 일 년 반 보고 빠이빠이 할 아저씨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 길어야 요즘에 이제 일 년 반이니까 일 년 반 보고 그냥 안녕 할 사람들인데, 그거 위해서도 엄청나게 우리가 신경을 쓰고 그걸 잘 해내려고 노력하는데요. 만유의 주재 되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지금 서 있는데, 우리가 지금 그분 앞에서 예배 드리는데, 우리는 지금 어떤 예배, 어떤 자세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예배 드리고 있습니까? 대장님이 취임식하고 여단장님이 취임식 하는데 목마르다고, 아 잠깐만요, 저 목말라요, 물 좀 먹고 올게요. 할 수 없어요. 어, 저 배고파요, 저 뭐 좀 먹고 올게요. 할 수 없어요. 그렇죠? 예배를 딱딱하게 드리고 예배를 막 정직해가지고 여러분 모두 다 차렷하고 드리십시오. 뭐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누구 앞에 서 있느냐, 이것을 분명히 하는 것이 예배의 시작이고, 이것을 분명히 하는 것으로부터 만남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모든 만남에는, 모든 만남에는 이 의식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배의 의식, 예배의 형식, 어떤 이는 그런 것들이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한때 천구백구십 년대에도 우리, 우리 후반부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약간 열린 예배 형식의 예배 형식들이 우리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고, 그런 것들로 아 이제까지 어, 제도적인 어떤 그런 예배 형식들, 어떤 예배의 의식들 이런 것들보다는 조금 더 우리의 마음을 드러내고 우리의 마음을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예배가 훨씬 더 예배다운 예배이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런 예배들이 많이 유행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예배학자들이 실험을 한번 해봤다는 거예요. 어른들을 대상으로 실험하지 않았고 아이들을 대상으로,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해봤는데 어떤 실험을 했냐면, 이제 그런 그, 그런 열린 예배에 익숙해 있는 아버지 어머니 세대들은 얼리, 열린 예배에 익숙해 있는 그런 세대이고 그 자녀들이에요. 그 자식들에게 이제 실험을 했는데 이전까지 드리지 않았던 새로운 패러다임의 예배, 굉장히 의식적이고 또 굉장히 순서 순서의 의미를 담, 담겨, 담겨져 있고 굉장히 엄숙하고 경건함 가운데서 드리는 그런 예배를 한번 드리게 해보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자, 엄마 아빠랑 함께 드리는 이 열린 예배 형식의 예배와 또 새롭게 드리는 열린 예, 이, 이 새롭게 드리는 어떤 의식을 가지고 드리는 이 예배 가운데 어떤 것이 훨씬 더 하나님을 경험하기에, 하나님을 느끼기에 더 좋은 예배였어? 라고 물어봤을 때 구십 퍼센트 이상이 형식과 의식을 잘 갖춘 예배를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느끼는 예배였습니다 라고 이렇게 답했다라고 해요. 여러분, 여기에는 조금 그 그렇다고 해서 꼭 그게 정답일 수만은 없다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형식적이고 의식적인 예배만 드린, 드린 사람들을 데리다, 데려다가 열린 예배를 드리면 아마 또 거기에서 하나님을 경험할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 먼저 더 익숙해 있었느냐에 따라서 그 값이 조금 달라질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모든 만남에는 의식과 형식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의식과 형식을 영어로 liturgy라고 하는데 그 신학적 용어로서 혹은 헬라어로는 이걸 레이투르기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국말로 표현하면 사람들이 함께 행하는 일, 하나님이 함께 행한, 사람들이 함께 행하는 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경험한 사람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그 하나님께 어떻게 그 은혜에 반응하고 응답할 것이냐, 이것이 레이투르기아라고 하는 것이죠. 루터가 천오백이십육 년에 토르가우 교회를 이렇게 설립하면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과 성례전으로 우리에게 베푸시고 우리는 찬송과 기도로 감사를 올려드린다. 이렇게 이것이 예배다. 이런 이야기를 종교개혁자인 루터가 이야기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분명한 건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지난주에 말씀 계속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은혜보다 앞서지 마십시오. 이거, 이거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남은 언제나 항상 상방입니다. 그렇죠? 상호적인 거예요. 일방적인 만남은 없어요. 그건 스토킹이에요. 그렇죠? 일방적으로 막 나만 따라다니는 사람은 스토킹이에요. 같이 함께 좋아야 되고 함께 같이 얼굴을 마주대할 수 있어야 그것이 의미 있는 만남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의미 있는 만남은 절대로 일방적이지 않습니다. 서로 주고받는 데에서부터 의미가 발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 여, 여, 남자가 여인에게 꽃을 배달했어요. 한눈에 그 여인에게 꽂혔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여자가 전화나 문자로 고맙다는 둥 아니면 식사 한번 하자는 둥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는 거예요. 매일매일 꽃을 보내는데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전혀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싫다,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이렇게도 알려줘야 되는데 그런 반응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관계가 건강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을까요? 그 결론은 불보듯 뻔한 것이죠. 반응 없는 관계는 반응 없는 관계는 절대로 진전될 수 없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편에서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서비스를 우리가 예배 가운데서 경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예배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서 베푸시는 은혜의 선물이고요. 그리고 그 선물을 받은 우리가 반응하는 것을 형식으로 담아놓은 것이 바로 예배 의식입니다. 그 반응이 바로 기도와 찬송과 감사인 것이죠. 우리가 여러 교회마다 교파가 있고 또 그 교파에 따라 가지고 예배의 형식과 의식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찬송과 감사와 또 기도, 이, 이것은 기본적으로 예배 의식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형식이 단순해도 하나님의 행동과 또 인간의 반응이라는 이것이 예배 속에 늘 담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비공식적인 예배를 할지라도 항상 찬송과 기도는 그 안에 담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구약에서부터 시작된 예배의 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예배도 역시 이러한 틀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 시간이 또 우리가 여건이 된다라고 하면은 왜 이러한 예배 형식들이 기독교 역사 안에서 이렇게 세워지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지금 막 엄청 건너뛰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가지고 열두 장을 만들, 제가 했는데 지금 이제 막 건너뛰고 있어요. 예배는 여러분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잊지 않아야 될 것, 그러니까 예배는 일방적인 하나님 편에서만의 일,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 그 은혜에 대한 반응을 보여야 한다. 그 반응을 비춰야 한다라는 게 이 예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해야 될 것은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인데 이 만남은 이 만남은 개인적이지만 어느 한 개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게 중요합니다. 예배는 목사 혼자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죠. 앞에서 마하나임 찬양팀이 찬양하지만 마하나임 찬양팀이 혼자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회중에서, 회중석에서 같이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그 찬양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동 예배에서 자기 감정에만 빠져서 허우적거리거나 흥분해서는 안 됩니다. 절제 있는 행동을 가지고 공동체의 소망과 기쁨과 감사를 함께 모으는데 이 예배의 의미, 거기에서부터 예배의 의미가 발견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이제 목사님들이 또 때가 됐을 때 바뀌기도 하고 새로운 목사님들을 모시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항상 목사님들 모실 때에 여러분들 어떤 것이 가장 목사님들 어떤 목사님 오면 좋겠다라는 생각 많이 하시나요? 뭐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 목사님이었으면 좋겠다, 뭐 우리와 함께하는 목사님이었으면 좋겠다, 그것도, 그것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설교 잘하는 목사님이었으면 좋겠다, 말씀 잘 전하시는 목사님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내가 좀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목사님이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좀 새로운 목사님을 기대할 때에 다 가지고 있는 어떤 하나의 공통된 기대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원래부터 설교 잘하는 목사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잘은 모르겠는데 없는 것 같습니다. 개인의 노력으로는 어느, 어느 한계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무리 내가 글을 잘 쓰고요, 내가 뭐 문, 문예 창작과를 나왔고요, 내가 뭐 국문과를 나왔고, 내가 뭘 했고요, 뭐 그랬어도요, 어느 정도에서 딱 걸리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설교 잘하는 목사는요, 그래서요, 우리 교회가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회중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교인들은 선포되는 말씀을 먹고 신앙이 자라지만 목사의 설교는 그 교회의 토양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 어떠한 이야기를 하더라도 지금 우리 복된교회에 가지고 있는 이 토양, 토양 안에서 심겨질 수 있는 말씀이 아니라면 허공에 떠도는 말씀밖에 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의 토양에 맞는 말씀밖에 목사는 못 전합니다. 여러분들의 토양이 잘 만들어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목욕탕에 가서 씻어야 될 사람들로 가득 차 있는데 여러분 깨끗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목욕탕 갈 필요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듯이 좋은 설교를 듣고 싶다면 교회 공동체의 기도와 협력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하고 그것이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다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좋은 목사가 좋은 설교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좋은 교회 공동체가 좋은 설교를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여러분들 좋은 공동체가 되십시오. 좋은 토양이 되십시오. 저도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나가고 있지만 여러분들도 내가 좋은 공동체, 좋은 토양이 되어야겠다라고 늘 다짐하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랑에 빚을 지고 있는 자가 사랑을 나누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라는 곳은 결코 목사 한 사람, 어떤 특출난 교인 한 사람이 끌고 가는 곳이 아닙니다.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의 마음을 보듬어주고 안아주면서 함께 움직이며 서로를 섬기는 거룩한 사귐의 공동체, 이것이 바로 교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겁니다. 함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우리가 함께, 우리가 함께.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남이 일방적일 때는 그 만남의 결과가 절대로 지속될 수 없습니다. 예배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과 또 성찬과 또 성례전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시고 하늘의 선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에 우리가 반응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결국에는 그, 그 타성에 물들어서 우리의 신앙은 심각한 질병에 걸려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예배 참석은 잘 해요. 빠지지 않고 예배는 잘 나와요. 그런데 예배는 늘 잘 참석하면서도 내 삶 속에서 변하는 것은 하나도 없고 기도도 하지 않고 감사의 삶도 우리 삶 가운데 드러나지 않아요. 거룩한 사귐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나가자 하는 것이 거룩한 사귐의 공동체, 우리 예배 공동체, 교회 공동체인데 그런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나만 잘하면 되지, 나만 잘 살면 되지 뭐, 나만 잘하면 그만, 이렇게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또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시간 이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이고 우리에게 쉼과 살 힘을 주시는 만남의 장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역시 찬양의 삶, 기도의 삶, 감사의 삶으로 진실하게 반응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어, 몇 년 전, 몇 해 전인, 몇 해 전에 저희 아버지가 심장이 좀 편찮으셔가지고 아프셔가지고 이제 세브란스에 급하게 가게 됐어요. 이제 고향이 전주니까 케이티엑스를 타고 올라오셔서 제가 이제 모시고 용산에서 모시고 이제 세브란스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아, 너무 차가 막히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랑 약속해 있는 시간이 있고 그 시간 지나가면 이제 어, 미뤄져가지고 언제 또 진료를 받을 수 있을지 모르는데 이 지방에 계시니까 한 번 올라왔을 때 진료를 다 받고 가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제 마음이 급해가지고 막 가고 있는데 아, 그때 또 왜 이렇게, 여러분 세브란스 가보셨나요? 지-, 주차장에 지하 육 층까지인가 있는데 사 층까지 내려갔는데 꽉 차 있는 거예요. 아, 제발 있어라 제발 있어라 하면서 이제 지하 오 층에 내려갔어요. 아, 안 되겠다. 어떻게든 여기 대봐야겠다. 막 이렇게 하면서 갔는데 너무 막 급하니까 이제 시간이 막 다 되어가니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하면서 이제 제가 막 운전을 하다가 모르고 후진을 하다가 옆에 차가 있는, 있었는데 모르고 받아버렸어요. 근데 진짜 살짝 살짝 받았어요. 근데 어쨌든 이걸 처리하고 가기엔 너무 시간이 이제 급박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받았지만 이제 사진 찍어놓고 바로 이제 얼른 부모님 아버지 이제 선생님께 모셔다 드리고 전 다시 막 그 거기로 내려왔어요. 주차장으로. 근데 어떤 사람이 보고 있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분한테 신, 신고했더라고요. 뺑소니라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근데 그분이 이제 진료 받고 있어가지고 이제 기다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이 진료 다 받으시고 내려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상황을 설명하고 사진 보여드리고, 선생님 너무 죄송하게 됐습니다. 제가 너무 급해가지고 제가 그랬는데 이거 뭐 보험 처리를 하셔도 좋고 아니면은 보시고 뭐 이렇게 고칠 게 있으시면은 뭐 청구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렇게 쭉 보시더니 뭐 이렇게 차 조, 좋은 차였는데 발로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막 <laughs> 해보시더니 아 뭐 괜찮아요. 뭐 이 정도면은 뭐 에이 괜찮습니다. 뭐 다 병원 오신 거 아니에요. 뭐 병원 온 것도 마음 힘들고 병원 온 것도 몸 힘들고 그런데 또 이것까지 해가지고 괜히 또 짐을 지어줄 수는 없는 거죠. 괜찮아요. 아무 일도 없, 없었던 겁니다. 가셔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없었던 일이 이렇게 되어버렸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뭐 보험 처리를 했어도 뭐 할증이 붙고 뭐 제가 돈을 내야 됐어도 뭐 어쨌든지 뭐 범퍼 갈고 뭐 갈고 하면은 어쨌든 금액이 꽤나 나왔을 텐데 그냥 보시고 아, 서로 아픈 처지에, 처지에 병원 왔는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서로 보내주, 그렇게 보내주셨던 그 어른이 아직도 이렇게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낯선 만남이었지만 제 기억 속에는 그분이 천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분이 떠올랐어요. 여러분, 다 아픈 처지에 있는 사람인데, 우리 서로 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데, 하나님이 만져주셔야 우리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데, 예배에 모인 바로 여러분들 옆에 계신 그 옆에 한 분 한 분 또 앞뒤의 분들을 여러분들 한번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각해보면 교회 아니면 딱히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지 않나요? 물론 새내기들은 뭐 학교도 같이 다녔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죠? 그런데 지금 서로 바라보면서 우리가 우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서로 낯선 사람이지만 우리가 함께 손잡고 서로를 위하여 중보하고 축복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배 공동체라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라는 것이죠. 우린 모두 인생길 가다가 난처한 일을 당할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실수와 사고로 또 어려운 마음 가운데 또 처해져 있을 수도 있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을 수밖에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와 만난 이 예배 공동체, 이 은혜 공동체, 찬양 공동체, 감사 공동체, 이 기도 공동체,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불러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예배를 통해서 받은 하나님의 쉼과 위로, 기쁨을 이제 세상 한가운데 나아가서 나누어주는 이 공동체에서 얻은 힘을 가지고 여러분들 또 그 세상 가운데서 주님이 원하시는 멋진 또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